나이키 머큐리얼 베이퍼 11 AG 리뷰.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분들, 네, 조시입니다. 오늘은 지난 블랙 프라이데이 때 구매했던 축구화 중에 하나인 머큐리얼 베이퍼 11 AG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나이키 머큐리얼 시리즈는 스피드 사일로 축구화 중에 하나로 나이키에서 역사가 오래된 축구화입니다. 머큐리얼 제품군에는 dynamic fit이 있는 슈퍼플라이, 그리고 그 밑으로 베이퍼 벨로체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베이퍼를 착용하는 대표적인 선수에는 네이마르, 이스코, 모드리치, 윌리안 등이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상자를 보면 US 9 사이즈, 270 사이즈고 제품 번호는 831957-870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디자인은 머큐리얼 베이퍼 11의 첫 런칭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프로 다이렉트 사커 프닥사에서 구매했기 때문에 지금과 같이 인보이스가 같이 동봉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상자를 열어보면 먼저 반기고 있는 것은 AG stud입니다. AG는 Artificial Ground의 줄임말로 인조잔디용 stud를 의미합니다. Stud를 보시면 FG에서 사용되는 갈매기 모양의 stud와 인조잔디용 원형 stud가 같이 쓰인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AG 플레이트라는 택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축구화를 모두 꺼내니 상자 밑에는 최상급 축구화에만 들어있는 축구화 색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안쪽 insole에는 머큐리얼 로고가 들어가 있는 insole이 있고 이 축구화와 본드로 접착되어 분리되지 않게끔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전체적인 upper는 테이진 인조가죽이 쓰였으며 옆면에는 Speedlip construction 기술이 쓰여 세로 형태의 돌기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기술은 볼의 접착면을 높여 드리블이나 슈팅 시 더 발에 잘 감기는 듯한 느낌을 주도록 하는 기술입니다. 그리고 바깥쪽에는 머큐리얼 로고가 printing 되어 있습니다.
다음 upper의 tongue을 보시면 일체형 tongue이고 그리고 ACC라는 이런 문구가 있는데 이는 All Conditions Control의 약자로 건조하거나 습한 환경에서도 항상 최상의 컨디션을 이끌어낼 수 있게끔 해주는 기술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outsole과 upper의 접착면을 보면 기존 FG outsole 제품과 달리 더 접착 면적이 넓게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게는 270 사이즈 기준 한쪽당 약 172g 정도였으며 저 같은 경우 265 사이즈를 착용하는 편인데 머큐리얼이 볼이 작게 나오기 때문에 270 사이즈를 구매하였지만 테이진 upper 때문인지 기존의 머큐리얼 사일로의 이 보급형 사일로보다는 잘 늘어나는 소재여서 편했습니다. 만약에 구매를 애정하시는 분이라면 정 사이즈로 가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발볼이 엄청 넓거나 그렇다면 반업은 필수이고 한 치수까지도 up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축구화 색은 내부에 주머니 하나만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착용감을 말씀드리자면 길이가 긴 인조잔디에서 실착해서 제가 뛰어봤지만 갈매기 모양의 stud가 급가속을 도와주고 급제동 시 컨트롤을 도와주는 느낌이 있었으며 스피드립과 테이진 upper로 인해 슈팅할 때 임팩트에 도움을 주는 느낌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AG stud 치고도 이전 머큐리얼 AG stud에 비해 stud가 높아 발의 피로가 빨리 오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이 점은 점점 착용하면서 적응해야 되는 부분으로 느껴졌습니다. 여기까지 나이키 머큐리얼 베이퍼 11 AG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꼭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